소니의 마블 영화 베놈이 마침내 개봉을 하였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영화지만 저는 재미있게 본 영화입니다. 게다가 이 작품은 여러 Easter egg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오늘은 베놈 속 대표적인 열네 가지 Easter egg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가 시작되면 라이프 파운데이션의 우주선이 추락하고 단 한 명만의 우주 비행사가 살아남습니다. 그의 이름은 제임슨인데요. 원작에서 그는 데일리 뷰글의 편집장인 제이 조나 제임슨의 아들이자 영화에서처럼 우주 비행사입니다. 변호사 앤 웨인이 일하는 회사의 이름은 미셸리니 앤 맥팔레인입니다. 베놈의 역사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눈치챌 수 있는 Easter egg인데요. 바로 베놈을 창조한 작가 데이비드 미셸리니와 아티스트 토드 맥팔레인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마블 코믹스에서 베놈의 기원은 스파이더맨이 우주에서 얻은 블랙 슈트입니다. 재밌는 점은 이 아이디어가 사실 팬이 보낸 편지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마블 코믹스는 그 팬에게 이백이십 달러를 지불하고 그 아이디어를 사용했는데요. 그 팬의 이름이 랜디 슐러입니다. 그리고 영화 속에서 에디의 집이 위치한 빌딩의 이름이 바로 슐러 빌딩이죠. 영화 속에서 에디는 노숙자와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베놈의 대표적인 원작 코믹스 리설 프로텍터가 연상되는 부분인데요. 이 스토리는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한 베놈이 노숙자들을 도와주면서 시작됩니다. 영화 속에서 에디는 직업을 구하기 위해 여기저기를 알아보는데요. 특히 누군가에게 문자를 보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바니 부시킨입니다. 이 사람은 원작에서 데일리 뷰글의 라이벌 회사인 데일리 글로브의 편집장이죠. 또한 데일리 글로브는 원작에서 에디가 뉴욕에서 기자로 일하던 회사입니다. 영화 속에서 라이프 파운데이션이 symbiote를 연구한 원래 목적은 암을 치료하기 위함이었음이 밝혀집니다. 이건 얼티밋 코믹스에서의 베놈의 기원에 대한 Easter egg인데요. 얼티밋 유니버스에서 베놈은 에디 브룩과 피터 파커의 아버지인 리차드 파커가 함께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이 실험의 목적이 바로 암을 치료하는 것이었죠. 베놈이 영화 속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 다음과 같은 대사를 말합니다.
Eyes, lungs, pancreas, so many snacks, so little time.
그리고 이 대사는 원작 코믹스 스파이더맨의 이슈 삼백칠십사에서 베놈이 스파이더맨에게 그대로 한 대사입니다. 병원에서 에디와 분리된 베놈은 에디를 찾아 나서기 위해 작고 귀여운 강아지인 제미니에게 잠시 기생합니다. 원작 코믹스에서는 종종 symbiote가 멍멍이들에게 기생하고는 하는데요. 특히 베놈은 극한 추위를 견뎌내기 위해 시베리안 허스키에 기생한 적도 있습니다.
에디를 찾아가기 위해 베놈은 잠시 앤 웨잉의 몸에 기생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원작 코믹스 속의 쉬 베놈이죠. 영화 속에서는 요원들을 죽이고 끝이지만 원작에서 쉬 베놈은 굉장히 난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symbiote에서 떨어진 웬 웨잉은 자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을 하는데요. 영화 속의 앤 웨잉은 다행히 sad ending을 맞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대결에서 라이엇은 베놈을 뜯어내서 에디로부터 분리시켜버립니다. 특히 머리부터 뜯어대는 이 장면은 베놈의 대표적인 원작 코믹스 카니지 언리쉬드에서 등장한 장면의 오마주입니다. 이 코믹스에서 카니지는 똑같은 방법으로 베놈을 뜯어내는데요. 영화 속에서는 라이엇이 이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블 영화에 스탠리가 빠지면 섭섭하죠. 스탠리는 이번 영화에서는 거의 끝에 잠깐 등장합니다. 이 카메오가 특히 재밌는 점은 스탠리가 에디가 베놈과 함께 있다는 것을 꿰뚫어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후 베놈은 저 사람 누구야? 라고 묻는데요. 스탠리가 베놈의 탄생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다는 점을 생각하면 더욱 즐거운 장면입니다. 영화 속에서 베놈은 항상 사람들의 머리를 뜯어먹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엔딩에서 에디와 함께하게 된 베놈은 나쁜 사람들의 머리만 뜯어먹겠다고 약속하죠. 그렇지만 대신에 초콜릿에 맛을 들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원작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베놈이 사람의 머리를 먹고 싶어하는 이유는 바로 페네틸아밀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페네틸아밀이 초콜릿에 충만하답니다. 이번 영화의 쿠키 영상은 에디가 수용소에 갇힌 살인마 클리터스 캐시디를 찾아가는 장면입니다. 명배우 우디 해릴슨이 연기하는데요. 다음 영화를 위한 티저입니다. 왜냐하면 캐시디가 바로 원작에서 카니지로 변하는 인물이기 때문이죠. 한국에서 삭제된 베놈의 두 번째 쿠키 영상은 바로 올해 말에 개봉할 애니메이션 영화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맛보기 영상입니다. 오 분 정도의 분량을 보여주었는데요. 초반에는 프라울러에 쫓기는 마일즈, 중반에는 피터 파커의 무덤을 찾은 마일즈, 후반에는 기절한 다른 차원의 피터를 데리고 경찰에게서 도망치는 마일즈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Easter egg들이 존재하지만 가장 대표적이고 눈에 잘 띄는 Easter egg 열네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Easter egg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